만성폐쇄성폐질환 COPD, 만성기관지염, 폐기종, 천식. 만성폐쇄성폐질환 COPD는 퇴행성 기류 제한, 천식은 알레르기성 기류 제한. 만성기관지염과 폐기종을 포함한 만성폐쇄성 폐질환의 정의를 국가건강정보포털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술하고 있습니다. 만성폐쇄성 폐질환 COPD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고 점차 진행하는 기류 제한을 특징으로 하는 만성폐질환으로 흡연, 직업적 노출, 실내 오염, 감염 등에 의한 기도와 폐실질의 이상에 의해 발생합니다. 만성폐쇄성 폐질환의 특징인 기류 제한은 장기간에 걸쳐 진행됩니다. 담배와 같은 유해한 입자나 유해가스를 흡입하게 되면 폐는 비정상적인 염증 반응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염증 반응은 기관지 벽을 두껍게 하고 점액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또한 소기도의 구조를 변화시키고 폐 실질을 파괴하여 폐기종과 소기도 섬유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폐 변화로 인해 기류 제한이 발생하며 숨을 내쉴 때 공기가 충분히 빠져나가지 못해 호흡곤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천식의 정의를 국가건강정보 포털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술하고 있습니다. 기관지 천식은 기도 과민증과 가역적인 기도 폐쇄를 보이는 만성기도 염증 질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환자가 3억 명가량에 이르는 보건학적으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천식의 증상은 폐 속에 있는 기관지가 때때로 좁아져서 호흡곤란, 기침, 천명 등 호흡기 증상이 반복해서 발작적으로 나타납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병률이 증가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소아청소년층과 40세 이후 성인에서 유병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천식은 치료비 등의 직접적인 의료비뿐만 아니라 결석, 결근, 일상생활 장애 등을 일으켜 사회 경제적 부담이 큰 질병입니다. 천식을 가리키는 영어 단어 asthma는 그리스어의 숨을 헐떡이다는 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히포크라테스가 기원전 450년에 처음으로 이 말을 사용했으며 선원들, 낚시꾼들, 금속 작업자들에게서 잘 일어난다고 생각했습니다. 6세기 후 갈렌은 천식을 전체적 혹은 부분적인 기관지 폐쇄로 인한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기관지 확장제의 사용은 1901년에 시작되었으나 1960년이 되어서야 염증 조절이 중요하다고 인식되면서 항염증 치료가 주된 치료법으로 자리잡기 시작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COPD와 천식의 정의에 대해 잘 규정되어 있습니다. 다만 만성기관지염과 폐기종을 포함한 만성폐쇄성 폐질환 COPD와 천식의 정의에 대한 유사점과 차별점에 대한 명확한 규정이 없기에 이를 다시금 재규정하여 보고자 합니다. 만성폐쇄성 폐질환 COPD는 퇴행성 기류 제한이며 기관지 천식은 알레르기성 기류 제한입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